10.26 대통령 시해 사건. 1979년 10월 26일 궁정동의 깊은 밤이었습니다. 공기는 무겁고 만찬장의 조명은 지나치게 밝았습니다. 대통령궁 외곽에 위치한 이 안전가옥은 권력의 심장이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대통령 대영과 함께 중앙정보부장 석환, 경호실장, 강철 등 권력의 핵심 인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긴장감은 음식만큼이나 뜨거웠습니다. 그날따라 만찬 분위기는 차갑게 얼어붙었습니다. 대통령이 아끼는 두 심복 석환과 강철은 날카롭게 대립하며 대통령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석환은 오래된 체제와 끊임없는 비판, 그리고 그 안에서 커져가는 무모한 충성심 사이에서 고뇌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폭풍 후였습니다. 강철 실장의 목소리가 만찬장을 날카롭게 갈랐습니다.
버러지 같은 놈들.
대통령에게 올리는 그의 충성은 모두에게 무거운 압박이었습니다. 저녁 7시 40분경 정보부장 석환이 잠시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리고 돌아온 그의 손에는 권총이 쥐어져 있었습니다. 역사의 시계가 멈추는 순간이었습니다. 총성이 울렸습니다. 첫 발은 강철 실장을, 그리고 뒤이은 총성은 대통령 대영을 향했습니다. 만찬장의 정적이 깨지고 피가 튀는 혼란이 순식간에 일어났습니다. 사건은 중앙정보부의 요원들에 의해 순식간에 정리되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역사의 한 시대가 예고 없이 막을 내렸습니다. 소식이 전해진 후 육군본부와 국무위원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비상계엄령 선포를 위한 긴급회의가 밤새 이어졌고 권력의 공백은 불안을 낳았습니다. 다음 날 새벽 4시 10분 국무총리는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대영 대통령께서 서거하셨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의 굵고 차가운 마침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